네, 세븐나이츠 오늘 해볼 컨텐츠는 아일린 칠십 강 맥강을 활용한 매즈 방덱입니다. 가보도록 하시죠. Go go! 전체적인 덱은 이렇습니다. 뒷줄에 미스트, 크리스, 아일린, 앞줄에는 루디랑 로지고요. 패스크린, 신화스킬은 불기둥이죠. 간단하게 영웅들 스펙 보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미스트 육십팔 강이고요. 장비, 잠재. 자, 다음은 크리스 오십일 강, 장비, 잠재. 자, 다음은 아일린 몇 강이죠? 장비, 잠재. 자, 그리고 이 덱의 핵심 루디가 들어갑니다. 현재 사십오 강이고요. 장비, 잠재죠. 자, 마지막 로지 오십 강, 장비, 잠재가 되겠습니다. 그럼 결투전 가보도록 하시죠. 자, 시작해보죠. 일단 선탄 이제 로지가 칩니다. 로지가 상태 이상까지 걸 수 있는데요. 자, 일단 안 걸리는 모습. 어, 뭐야. 자, 상대 덱이 굉장히 특이합니다. 일단 테오는 있는데 뒤 옆쪽에 실베스타가 있는 것처럼 보이거든요. 뭐야, 이거 실화야? 와, 실베 테오 덱 오졌네. 자, 일단 아일린 아래스킬 쓰면서 앞줄만 감정 걸렸죠. 그러면 뒷줄이 스킬 일단 씁니다. 일단 루디가 있기 때문에 유지력이 굉장히 좋아져요. 원래 매즈 덱이 유지력이 안 좋잖아요. 근데 이 덱은 어, 좀 강력한 유지력을 볼 수 있을 겁니다. 자, 루디가 방패 키면서 미스트 체력까지 올릴 수 있고요. 쭉 턴감에, 와, 이거 실베스타 얼마만이지? 이야, 각성 스킬. 어, 대박이네. 자, 반격 치면서 실베스타 원샷. 자, 즉사 앞에 평등하죠. 불기둥 꽂고 앙해 하고, 네, 로지. 일단 로지 각성 스킬이, 네, 먼저 나갑니다. 자, 이것도 유지력이 또 한몫하죠. 부활에 부활 결정 들어가기 때문에. 자, 테오 한번 잡고 크리스 스킬 이어서 가죠. 그렇지. 아, 앞줄 파이 잡았고 효과공격 나가면 어 자, 상대 신화 스킬 못 쓰고요. 마늘참. 자, 그래서 테오는 굉장히 강력하기 때문에, 와, 근데 이걸 버티네. 아일린이 지금 외강이라도 굉장히 물몸으로 평가받고 있는데, 일단 루디의 포용까지 이번에 좀 세팅을 하셔가지고 상당히 단단한 모습. 자, 대가리 즉사하면서 통과까지 같이. 테오 일 턴 남았죠? 와, 다른 격풍참. 이야, 근데 버텨요. 와, 이걸 버티네. 자, 아일린이 그 틈에 반격 치면서 감정 걸었고요. 와, 너무 좋네. 크리스가 반격 못 칠 때는 아일린이 반격 치죠. 와, 예전에 진짜 오래됐는데 이 매즈 방덱이 유행했을 때가 있긴 했었거든요. 와, 지금은 약간 완성도가 굉장히 높아 보입니다.
대가리 꽂으면서 끝났어요. 이야. 찍. 자, 한번 더 가보죠. 이번 상대는 트루드 공덱입니다. 시작하자마자 마비 이번에는 걸리네요. 와, 사마비 걸고 시작. 자, 로지도 평타에 두 명을 타격하기 때문에 선타로 상당히 이득을 취할 수 있고요. 지금 딱 그렇게 됐네. 이렇게 되면 파이가 스킬을 <laughs> 계속 쓸 것 같은데. 자, 묶어놓고 때려버리면 됩니다. 자, 즉사는 안 걸리고요. 야, 한 번 더 묶네. 이번에는 아일린 감전마비. 이게 진짜 사기죠, 이 스킬이. 아, 오 상태 이상. 이건 진짜 거의 안 걸리는 걸 본 적이 없습니다. 무조건 걸리는 찌 것 같아요. 자, 그리고 신화 게이지 감소 때리면서 방패 묵히게 막을 수 있고요. 또 크리스 반격 나가면 효과 공격까지 나가면 막을 수 있죠, 계속해서. 어, 미스 영광이 높기 때문에 데미지도 세는 모습. 자, 그래도 트루드 부활해서 겔리랑 같이 부활해서 겔리가 아래스킬 빙결. 아, 단단해요. 상태상 걸리지도 않고요. 자, 불기둥 타이밍이 약간 아쉽긴 한데 그래도 네, 응이까지. 즉사 이제 로지로 한번 심어보죠. 자, 좋습니다. 와, 뭐야, 그냥 데미지로 때려잡은 것 같은데요. 오, 트루드 끝났습니다. 트루드 아무것도 못했어요. 애들 왜 이렇게 단단하나. 와, 이게 루디 효과인가? 자, 또 부활의 부활 결정. 이거 미쳤는데? 아니, 이대 거의 약간 방덱 느낌인데 매즈덱이랑 합쳐가지고. 와, 너무 좋은데. 방덱이 좀 느린, 아오, 좀 느린데 이 덱 같은 경우 즉사랑 여러가지 상태 이상이 있기 때문에 속도가 빠를 수밖에 없죠. 지금 속도의 결투장이라는 평가를 좀, 어, 다들 하고 계시는데. 자, 계속 풀피 유지. 또 크리스로 한 명 잡을 때마다 피가 차기 때문에 이 역시 버티는 덱에 상당히 어울리죠. 루디 방패 키면서 또 힐할 수 있고. 자, 이건 어쩔 수 없겠네. 사망. 디홍. 자, 사망은 죽어야죠. 부활. 자, 반격 치면서 잡아주고, 불기둥으로 원래 잡을 수 있긴 한데 지금 신화스킬 방패에 막힌 모습. 자라. 자, 자라는 넘겨도 되겠죠. 이겼습니다. 자, 크리스 평타 즉사 씌우면서 자라도 마무리 깔끔해요. 자, 이번 상대는 공대 한 번 더 만났네요. 트루드 시작하자마자 바로 마비. 아, 이거 게임 터진 거 아닌가. 평타 한 방에 게임을 터트릴 수 있는데 역시 매즈덱이죠. 자, 상대 앞줄이 스킬 겔리 빙결.
저 걸리긴 했는데, 아, 아일린 효과 공격이 안 나갔네, 까비. 자, 로지 각성 스킬 먼저 일단 씁니다. 이거 먼저 써도 좋죠? 부활 결정이 들어가는 부분이기 때문에. 네, 우리 팀 부활 하나 생기는 거예요. 와, 상대 앞줄 스킬 너무 괴롭죠. <laughs> 데미지 나오지도 않고. 자, 즉사. 아일린 아래 스킬. 일단 크리스가 빙결이기 때문에 즉사 이용은 좀 힘들고요. 자, 아일린으로 이용을 해야 될 것 같은데 평타 치면서 뒷줄, 와, 앞줄 감전까지. 나라 상대 지금 상태에서 다 걸렸네 결국. 찍. 네, 그럼 우리가 계속 스킬 쓸 수 있죠. 아일린 한 번 더. 이번에는 위스킬. 야, 묶어두고 또 묶어버리기. 평타 치면서 갤리 한번 잡고. 자, 일어났네요. 크리스 위스킬. 즉사. 아, 즉사. 자, 갤리 나와서 스킬. 빙결이죠. 한 번 더 걸릴 수 있습니다. 빙결. 딜이 아예 안 박히네. 자, 빙결 걸리지도 않고 반격 치면서 오히려 갤리를 잡습니다. 각성 스킬 쓰면서 나라까지 못쓰게 막을 수 있고요. 신화게이지 감소. 트루드도 잡을 수 있거든요. 지금 타이밍에. 띠용. 와, 잡았죠. 또 추가타 나가면서 자라 좀비 됐고, 갤리 계속 스킬. 상대 트루드는 데랄 부활. 자, 알린 반격 나갈 수 있나요? 그렇지. 그러면은 자, 근데 지금 트루드가 지금 스킬 쓸 것 같거든요. 자, 그 전에 방패 올리고, 이게 반사까지도 이용할 수 있으니까 어, 상당히 좋은 것 같은데 연쇄만 안 당하면. 자, 근데 강력해요. 와, 연쇄 안 당합니다. 오히려 반사! 와, 반사 피해 미쳤네. 와, 풀피였는데 반사 한 방에 죽었습니다. 이게 루디 효과인가? 자, 사망. 와, 사망 때려 막으면서 펜릴까지 잡아주고요. 거기다 알린 각성 스킬까지. 고뎀 마무리. 야, 진짜 너무 좋다. 찍. 자, 이번엔 마대 프레이야랑 어, 레기네이프 있는 덱이죠. 아, 레기네이프 시작하자마자 마비 바로 걸었고, 역시 시작은 방패 먼저 키면서 반사 이용해보죠. 자, 프레이야 이 스킬. 이거 데미지가 원래 굉장히 센데, 어, 센데요. 근데 버팁니다. 효과 공격 체력 변경됐고, 크리스 움직이네요. 구도일기어 무조건 크리스죠. 떼가리. 어우, 레깅 끝. 효과 공격 나가면서 린도 한번 잡아주고, 파이는 끝났고요. 쥐 톤감의 평화 톤감 제압인데, 자, 매즈덱한테 제압은 의미 없죠. 크리스 각성 스킬까지 바로 갑니다.
아, 이거 각 나왔는데요. 쓸어버릴 수 있을 것 같은데. 축사 대가리, 어, 쓸어버립니다. 효과음 나가면서 한 번 더 잡았고요. 린. 거기다가 아일린 위스킬까지 스킬 혼자 다 쓰네. 걸렸죠. 효과음 나가면 아이리엘도 잡을 수 있습니다. 마대 그냥 쓸어버리네. 자, 이번 상대는 어, 레기네이프랑 미스트랑 있는 덱이고요. 아, 시작하자마자 펜리르 레기네이프 마비 걸었고, 크리스 바로 위스킬 즉사. 레기네이프는 계속 걸리네, 매 판마다. 자, 효과음 나가면서 미스트 한번 걸었는데, 미스트는 상저 갑바 이런 것들이 좀 잘 돼있는 모습. 즉사로 잡기는 조금 빠듯합니다. 자, 그래도 많이 때리면 와, 걸 수 있죠. 즉사로 한번 잡았고 부활. 크리스 각성 스킬까지. 대가리 진짜 매즈덱은 와, 이야, 이건 뭐 쥐 난리 났는데요. 저것도 반격 맞으면 쟤 죽습니다. 신화게이지 감소. 와, 우리 팀 이렇게 계속 버티는 게 신기하네. 탱킹이 된다는 게. 이게 루디 효과겠죠? 그리고 부활의 부활 결정까지. 로지. 와, 로지는 방덱뿐만이 아니라 매즈덱에도 굉장히 어울리는 영웅. 그렇죠. 마비. 평타친 마비. 겔리두스 스킬. 와, 상대 스킬 보기 힘듭니다. 이번에는 아일린이 반격치면서 감전 또 걸었고요. 크리스 다시 한번 즉사. 야, 이거 진짜 즉사 대가리. 오, 트리플. 효과음 나가죠. 효과음 나가면 상대 나랑 못 쓰기 때문에 스킬 못 쓰고요. 우리 한 번 더 스킬. 거기다 신화게이지 한 번 더 감소. 야, 이건 미쳤네. 네, 자, 그래도 파이가 스킬을 한번 씁니다. 마무리는 미스트가 해줄 것 같은데. 자, 죽창에 반격을 또 칠 수도 있고요. 반격 치고 불기둥 꽂고 고댐. 마지막 미스트 각성 스킬로 마무리. 이야, 또 이겼네. 질 생각을 안 합니다. 평타 마무리 개꿀. 찍. 자, 이번 상대는 특이합니다. 어, 전 메타에 썼던, 예전 메타에 썼던 미스트 덱, 미스트 맥강이네요. 자, 맥강 미스트 마덱 올인덱. 일단 루디 방패부터 먼저 킵니다. 미스트 굉장히 셀 거로 예상이 되는데 일단 맞은 버프는 없기 때문에 네, 버틸만 하겠죠? 근데 맥강인데, 이야, 버티네. 좋습니다. 즉사 한번 심어놓고, 자, 미스트 어그로 끌렸고, 크리스 위스킬.
미스트가 제일 많이 까지는 게 좋아요. 그래야 아일린 어그로를 벗어나기 때문에 약공 어그로. 저 뒤로 들어갑니다. 와, 맥강 미스트 끝났어요. 그냥 쓸어버리네. 부활도 없구요. 자, 근데 상대 아일린이 감전마비. 자, 역 상태 이상. 오, 뭐야, 우리는 안 걸리네. 자, 두 명이나 안 걸렸습니다. 그럼 이 둘이서 뭐 다 하면 되죠. 부활이 부활 결정 로지 좋고. 자, 이번 판은 미스트 캐리 한번 기대해 보겠습니다. 상대 나라 펜리르 스킬. 와, 근데 저거 즉사로 툭 잡으면은 끝나긴 하는데. 네. 자, 불기둥 꽂으면서 고뎀 늑대 만들었고요. 바로 미스트 각성 스킬. 자, 데미지 나오면 흡혈도 가능하죠. 딜뽕 상태 데미지. 여, 좋아. 그렇죠. 한 번 더. 야, 이번에 로지 즉사. 로지도 즉사가 있었죠. 이 스킬. 그렇지. 자, 근데 잡지는 못합니다. 펜이 일어나서 사망 공격. 자, 크리스랑 아일린이 없을 때 이겨야 되거든요. 스킬을 사용하지 못할 때. 자, 로지 스킬 나갈 수밖에 없고 턴감. 좋아요. 아일린 상대 아일린 일 턴 남았죠? 갤리 스킬. 자, 상태에서 안 걸립니다. 이야, 로지가 또 반격을 해줄 수 있고, 불기둥 하면서 아일린 잡아주고, 미스트 위스킬까지. 와, 로지도 진짜 좋네. 자, 스킬 쓰면 이제 또 각성 스킬 가능하죠. 나랑 맞고. 야, 이거 뭐 좀 죽어야 일어나는데 죽질 않으니까 일어나지도 못합니다. 자, 파이 스킬. 우리 각성 스킬 쓰면 마무리 되나? 가보죠. 간다. 땅, 땅, 땅. 야, 펜릴은 잡아주고. 자, 갤리도스까지 잡아주고요. 파이가 남았네. 죽창. 자, 미스터 아래 스킬, 그리고 평타로 마무리 가보죠. 그렇지. 스킬로 마무리 되네. 야, 이렇게 이깁니다. 미스트 마덱. 자, 이번에는 친대로 방덱전 준비해봤습니다. 상대 티어가 굉장히 높은 분인데, 자, 과연 상태 이상 덱으로, 매즈 덱으로 잡을 수 있을지. 와, 시작 좋은데요. 빨리 스킬. 그렇지. 사 상태 이상 걸었고, 스루트는 일단 안 걸립니다.
자, 그러면은 스루트가 위스키 쓰면서 방패를 키겠다, 이런 느낌인데, 자, 쟤도 빨리 잡던지 묶든지 해야 되거든요. 자, 루디 방패 먼저 키고. 아, 근데 매즈덱으로 방덱 잡기가 쉽지가 않습니다. 네, 이 덱은 네, 잡을 수 있겠죠. 스루트 각성 스킬 태굴빠. 어, 자리 바뀌었고요. 어, 그래도 아일린, 크리스 그대로 뒷줄. 뭐 거의 안 바뀐 것 같네요. 오히려 더 좋아졌습니다. 자, 크리스 위스킬 즉사는 안 걸리고요. 와, 아예 안 걸리네. 이야, 상대 진짜 단단합니다. 스루트 아르 스킬까지. 자, 곧 있으면 방패 타이밍이긴 한데 우리 크리스 각성 스킬로 못, 못 쓰게 만들 수 있을 것 같아요. 어, 근데 로지 각성 스킬, 아, 이거 쓰면, 네, 그래도 그나마 크리스가 효과 공격 나왔기 때문에 방패는 못 킬 것 같아요. 좋지. 이야, 신화게이지 감소 타이밍 좋아요 지금. 떼구리, 이야, 아예 안 걸리네. 이야, 이렇게 아예 안 걸리는 판 어떻게 이겨야 되지? 자, 구도 일격으로 한 번 더 즉사. 야, 그래도 즉사 걸리긴 하네요. 루디 한번 잡아주고 즉사 또 심어줍니다. 힐. 자, 이번엔 알린 아래 스킬. 자, 혈광 나가면 루디, 카린 감정 걸 수도 있거든요. 가능할지. 와, 그렇게 됐네. 그리고 아일린 바로 위스킬까지. 야, 이거 매질 너무하네. <laughs> 야, 이거 대박이긴 하네요. 상대 꼼짝도 못합니다. 불기둥. 불기둥 고정 데미지도 많이 들어가고. 자, 아일린 고정 데미지까지 같이 넣을 수 있고요. 자, 카린 또 부활했는데 일어나자마자 바로 감전을, 오, 걸리진 않았습니다. 자, 이번에는 미스트 위스킬 사용해주면서, 네. 저 근데 상대 지금 일어났거든요? 그렇지. 이거 몰라요. 일단 카린을 빨리 잡아야 될 것 같은데. 체력 까졌고, 고정 데미지. 자, 우리는 미스트 각성 스킬 상태 이상 한 번 더 걸 수 있을지. 야, 또 걸었어요. 이번에 침묵입니다. 그리고 루디가 끝났어요. 자, 스루트 스킬. 자, 곧 상대 방패 킵니다. 크리스 스킬이나 미스트 아래 스킬이 가장 좋아 보이긴 해요. 와, 크리스 효과공격 나가면서 또 방패 못 키게 막아주고 로지까지 한번 잡습니다. 부활. 자, 스킬. 진짜 꼼짝도 못하게 만드네. 고정 데미지 카린 잡았어요. 이야, 이거 와, 루디가 방방전에 또 좋네. 상당히 안정적이에요. 피도 채울 수 있고 고정 데미지에 사망공격까지 있으니까.
자, 상어공격 들어갑니다. 이제 상대 신화 스킬 방패는 켤 수 있지만 지금 많이 잡았기 때문에 켜도 크게 의미가 없죠. 오 대 이 상황, 오히려 우리가 더 단단합니다. 그렇지. 야, 이거 거의 끝났는데 <laughs> 방덱을 이렇게 잡네. 삼인기 뒤로 들어오면서 크리스한테 반격각 주고 즉사 한번 심어놓고 불기둥으로 방패 제거, 그리고 다시 한번 즉사 크리스. 위험파 스킬이 너무 좋았습니다. 말도 안되게. 어, 근데 로지가 다 살리면 안돼요. 로지 죽여야 돼, 한 번에. 이야, 로지를 마무리를 하면서 방덱도 이겨냅니다. 네, 오늘은 오랜만에 매즈 방덱 한번 진행해 봤습니다. 오늘 영상 여기까지고요. 여러분들 모두 안녕.